자, 됐어요. 자, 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업데이트 노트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일 날 업데이트된 겁니다. 일 점 육 점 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나와있진 않네요. 자, 여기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의 새로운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라고 이제 블라 블라 나왔는데, 리밍, 레가르, 아누바락, 누더기 크게 네 가지 영웅이 패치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고마워하고 사랑하고 정말로 점하고 증오하지 않는 리밍에 대한 패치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있어서, 어, 요 다섯 가지 총 어, 특성이 있는데, 요 다섯 가지를 차근차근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개발자 코멘트도 한번 보고 이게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초월적 특성 일 렙 특성입니다. 마나 재생량이 증가하는 조건이 남은 마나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어, 초월적 존재라는 특성이 있어요. 리밍한테 초월적 존재라는 특성이 있는데, 이게 원래는 이제 남아, 마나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체력, 이제 마나 재생량이 두 배가 됩니다. 라는 특성입니다. 어, 쉽게 말씀드려서 이게 어느 정도면요, 남은 마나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자, 여러분 마술사의 꿈 특성 아시죠? 마술사의 꿈 특성. 그게 하나 구슬 먹을 때마다 영 점 일씩 오르거든요. 영 점 일, 마-, 초당 마나 재생량이. 그러니까 구슬 스택 삼십 개를 가지고 간다라는 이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레벨 특성이 남은 마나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 이십오, 아니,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자, 구슬 삼십 개 먹은 특성 갖게 해드릴게요 라는 거였어요. 엄청나게 오피인 걸로 보이죠? 자, 그 조건이 이십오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마나량의 이십오 퍼센트 이하가 돼야 이제 마나 회복량이 증가하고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그 즉시 마나 회복량은 이제 원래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피부 획득하는 보호막의 양이 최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자, 다이아몬드 피부는 이제 순간이동에 붙어있던 특성입니다. 순간이동을 했을 때 이제 보호막이 생긴다. 딱 그 특성인데, 그게 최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주던 거를 이십 퍼센트로 바꿨다. 이 얘기입니다. 자, 탈라샤의 덕목 기술 위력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자, 원래 탈라샤의 덕목이란 이 특성이 이십 레벨 특성인데요. 연속해서 스킬을 사용하지 않으면 기술 위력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게 어떤 의미예요? Q나, 그러니까 Q를 연속으로 두 방 쏘시게 되면 이 위력 증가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십 퍼센트 증가 안 하고 영 퍼센트예요. 하지만 Q와 W, 뭐 더블유큐 혹은 뭐 궁극기 뭐 요런 식으로 연속해서 스킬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 기술 위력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특성인데 그걸 십 퍼센트로 바꿨다라는 얘기고요.
자, 마력탄입니다. 마력탄. Q 스킬이죠. Q 스킬의 공격력이 백사십칠, 레벨당 플러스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이제 백사십칠 레벨당 플러스 삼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레벨업 할 때마다 삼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하던 게 삼 퍼센트로 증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비전 보주, 요한의 정수 특성이 삭제되었습니다. 자, 요한의 정수는 사 렙 특성이에요. 정, 그, 비전 보주를 던졌을 때 비전 보주 중심지로 이제 맞은 상, 맞은 대상을 끌, 끌어 모으던 약간 미니 규탄 같던 이제 그 특성이 아예 삭제가 됐고, 삼중구는 원래 있던 특성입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는 조건이 기본 사거리 팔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삼중구 특성을 찍게 될 경우 비전 보주가 이제 기본 사거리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맞췄을 때는 한 반 정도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쿨타임이 반 이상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게 기본 사거리의 육십오 퍼센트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중구가 상향된 거죠. 비전의 보주, 요한의 정수가 사라진 대신에. 자, 개발자 코멘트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겁니다. 지금 리밍이 너무 세요. 리밍이 너무 센데 이유가 딜이 엄청 센데 딜 넣기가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요한의 정수를 통해서 상대방을 예쁘게 모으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마력탄 세 발이 타다당 꽂히면 정말 아프거든요. 자, 그런 것도 있고, 또 마나 수급력도 너무 좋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피부의 생존력도 너무 좋다. 그래서 리밍의 데미지 자체는 크게 너프를 시키지 않을 건데, 그거를 크게 손보기보다는 그냥 고수들만 할 수 있게 만들어줄게. 자, 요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리밍이, 리밍의 주력 딜은 보주 딜이에요. 순간적으로 나오는 거는 보주랑 마력탄이랑 동시에 들어가는 건데, 솔직히 큐더블유 콤보 혹은 더블유큐 콤보가 잘 들어가지 않을 때 모았을 때는 일단은 보주딜이 무지막지 좋긴 했어요. 자, 이게 이렇게 되면요, 아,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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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짜증이 나는 게 뭐냐면, 리밍이라는 영웅이 가지고 있던 특징을 완전히 찢어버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처음에 리밍이 나왔을 때 나오는 특징은 소위 말하는 이제 패시브 스킬이 극대화 반응이죠. 정영웅을 처치하면 기술 쿨타임이 줄어듭니다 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 없앴어요. 아, 지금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내용들을 쭉 들어보면요, 패시브 스킬 갖다 버린 겁니다. 왜냐? 리밍의 극대화 반응은 쿨타임만 줄어들지 마나 소모량을 줄여주진 않아요. 그리고 리밍이 워낙 마나량을 많이 먹습니다. 특히 비전 보주가요. 마나량, 마나 소모량이 심하거든요. 스킬 난사를 못해요. 즉 쿨타임이 돌아와도 마나가 없어서 스킬을 못 쓰게 돼요. 그 평타쳐란 얘기거든요. 근데 메이지 계열의 암살자들은 평타를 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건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진짜 아니라고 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십 퍼센트였던 거를 한 삼십오 퍼센트나 한, 한 삼십 퍼센트나 삼십오 퍼센트, 아니 삼십 퍼센트 너무 적은 것 같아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기준점을 잡고, 그 다음에 마나 재생량이 두 배가 증가했던 거를 일 점 오 배 정도로 하면 돼요. 아, 솔직히 지금 원래 있던 초월적 존재의 특성, 이게 진짜 오피였거든요. 스킬을 난사할 수 있어서. 아니 그러지 말고, 굳이 그렇게 하지 말고 요렇게 하면 차라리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한 삼십오 퍼센트로 바꾸고 그 다음에 마나 재생량을 조금만 줄여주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심한 것 같아. 이러면 극대화 반응이 터져도 아무것도 못해요, 리밍이. 그러니까 리밍이 가지고 있는, 리밍만이 다른 암살자와는 다르게 리밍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을 갖다 버렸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 이건 너무 아니라고 봐요. 이렇게 한 거는. 자, 그리고 다이아몬드 특성, 획득하는 보호량 양의 최대 생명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이건 너프할 만해요. 이건 진짜 너프할 만합니다. 왜냐면 환영술사까지 찍게 되면요, 순간이동을 거의 엄청나게 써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솔직히 이십오 퍼센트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뭐 리밍 자체 체력량이 적어서 그냥 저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심했어요. 이십 퍼센트? 어, 십오 퍼센트로 하기에는 너무 작아서 이십 퍼센트로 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적당한 패치가 맞아요. 리밍은 이 정도는 하향을 기본적으로 먹어야 됩니다. 너무 나왔을 때 오피였어요. 탈라시아의 덕모, 기술 위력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저도 이거 좋다고 봅니다. 기술 위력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면요, 여러분 이거 위축 십 스택짜리예요. 위력 축적 십 스택이 그냥 붙어있는 겁니다. 위력 축적 십 퍼센트가 기본적으로 붙어있, 그러니까 십 스택이 붙어있는 거였거든요. 이건 아니에요. 위축 십 스택이 붙어있는 건 아니에요. 자, 이게 오, 오 스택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나쁘진 않아요. 너프 당할만 해요. 이 두 개는 충분히 너프 당할만 합니다. 그 다음에 자, 마력탄 데미지 줄어듭니다. 너프 당할만 해요. 충분히 너프 당할만 합니다. 마력탄 자체가 완전 super non-target skill이라 맞추기가 까다롭지만 일단 한 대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이거 세 개는 너프 당할만 해요. 너무 셌어요. 애가 너무 셌어. 그러니까 너프 당할만 해요. 하지만 초월적 존재는 아니라고 보고, 자, 비전보조 요한의 정수 특성이 삭제되었습니다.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삼중구 특성은, 그러니까 삼중구 특성이 상향된 이유는 하나예요. 야, 요한의 정수 빼졌으니까 이거나 찍어 자식들아, 이러고 집어 던져준 겁니다.
요한의 정수가 없어지면요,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아니, 초고수층은, 초고수층 입장에서는 조금 귀찮아지고 뭐 그런 느낌 정도겠는데, 히어로즈 스톰 초보자분들은요 리밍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요, 아, 요한의 정수가 이게 딴 게 아니에요. 딴 게 아니라 요한의 정수를 삭제하면요 초보자분들은 리밍 어떻게 하라고. 아니, 리밍을 하지 말라든지 아니면 얘기를 하던지 몇 등급 이하는 리밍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던지 차라리 그렇게 하던지. 이거 뭡니까? 리밍이 딜을 센 이유가 요한의 정수로 애들을 모았는데 거기다가 파열이랑 근데 마력탄이 같이 들어가서 센 거였어요. 그래서 마력탄 데미지를 좀 낮추고, 그리고 저는 비전보주 자체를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비전보주를 지금 점점 사거리가 증가함에 따라 점차적으로 데미지가 증가하잖아요. 저는 그 증가폭을 감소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최대 사거리에 터졌을 때 원래 터진 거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데미지 혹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게끔 그런 식으로 패치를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요한의 정수 날리면요 초보자분들 리밍 못해요 이거. 그러니까 일, 이 단 꼴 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일, 이 단 꼴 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일, 이 단이 정말 세잖아요 여러분. 근데 하수가 잡으면요 그냥 돌격병이에요. 그냥 죽어요. 경험치 덩어리예요. 한타 하면은 이제 난 완전히 죽었다 이러고 끝나잖아요. 리밍도 딱 그 꼴 난 겁니다 지금. 리밍이 가뜩이나 논타겟으로 도배가 돼 있고 체력량이 너무 적어서 정말 스킬 하나하나 쓸 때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든요. 물론 앞라인에 있는 탱커 라인이 잘 버텨주면 신경 안 쓰겠지만 빠데에서 조합 안 맞추고 리밍 혼자 픽해서 들어갔을 때 뭐 전사 없이 오 대오 싸움 나고 이러면 리밍이 자리 잡고 해야 될 게 좀 많아요. 귀찮아요. 신경 써야 될 게 분명히 존재해요. 근데 요한의 정수까지 없애면 초보자분들 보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뜩이나 마나량도 부족해서 극대화 반응 패시브는 있으나 마나예요. 그러니까 리밍만이 가지고 있는 리밍 컨셉이 완전 유리대포잖아요. 완전 유리대포고, 그래서 블리자드 그 채팅창에도 나왔죠. 고수용 캐릭터. 어, 좋다 이거예요. 고수용 캐릭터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센 대신 체력이 낮고, 어, 그렇다. 아, 괜찮다 이겁니다. 근데 적당히 해야지. 고수만 합니까? 아예 그러면은 패치 노트에 적던지요. 리밍은 오 등급 이상부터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라고 하던지요.
아니, 이건, 이건 좀 아니라고 봐요. 이건 아니라고 봐요. 이건. 물론 리밍 데미지가 무지막지하게 셌다는 거는 저도 동의해요. 실제로 리밍을 했었고 리밍이랑 상대해봤을 때 저 비전 보주를 마약탄 콤보 받으면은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건 아닙니다. 비전 보주의 데미지를 좀 낮추고, 그러니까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그 사거리가 증가함에 따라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걸 좀 낮추고, 마력탄 데미지 낮추고 이런 거 됐지. 아, 이건 너무 너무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일정 이상의 실력을 갖추신 분들한테는 뭐 그냥저냥 에이, 아이 정말 귀찮네, 짜증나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리밍의 데미지는 세니까 쓸만하다라는 거지만, 요거랑 요거 요 두 개가 콜라보레이션 되면서 초보분들은 이거 하면 안 돼요. 초보분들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면 안 됩니다. 리밍 진짜 어렵습니다. 딜 안 나오고요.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책 뭐, 아, 정말 어려워. 이게 설명을 하기가 힘들 정도로 진짜 어려워졌어요. 진짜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리밍이 정말 일 레벨부터 강했던 게 리밍으로 일 레벨 때 건물 깨는 게 너무 세다라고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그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비전 보주 맥시멈 데미지를 낮추면 된다고. 그러면은 철거력이 그렇게까지 안 세져요. 그리고 비전 보주의 맥시멈 데미지를 낮추면요, 라인 클리어 능력이 그렇게까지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거 역시 같이 너프를 받게 되면서 리밍이 전문가고 뭐고 다 무시할 정도로 다 박살내는 그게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블리자드가 영웅을 내놨으면 영웅 나름대로의 컨셉이 있어요. 리밍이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 하지만 낮은 체력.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인 이유가 요한의 정수로 모으고 마력탄을 꽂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안 돼요. 얘네가 너프를 하려면, 그러니까 블리자드식의 너프가 정말 짜증나는 게 스타크래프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그런데요. 얘넨 너무 고수한테만 신경 써요. 너무 고수가, 너무 고수 위주로 밸런스를 맞춰요. 아, 물론 뭐 프로게이머들도 있고 해서 그렇긴 한데 너무 고수들만 생각해서 너무 빨리 패치하는 느낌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딴 식으로는 패치 안 했을 것 같아요. 리밍이 가지고 있는 그 장거리 대포라는 컨셉을 좀 유지도 하고, 아, 좀 그렇게 해야지. 이거는 애를 찢어놨다니까요. 사지를 능지처참 시켜둔 거예요, 이거. 물론 데미지 자체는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쓸 겁니다. 등급전에서 계속 사용이 될 거예요. 근데 좀 로또성이에요. 그러니까 리밍이 약간 좀 로또 같은 성향으로 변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운 좋아서 비전보주랑 마력탄 같이 들어가면은 옛날만큼 센 거고, 아, 운이 안 좋아서 논타겟 스킬 썼는데 안 맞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고. 저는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좀 아쉬워요. 블리자드 패치 센스가 좀 아쉬워요. 리밍이 너프 봐야 된다는 거는 저도 동감을 하지만 이런 느낌의 너프는 아니라고 봐요. 자, 그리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지원가 레가르, 번개보호막, 몰려드는 폭풍, 특성, 중첩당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최대 중첩수가 십에서 이십으로 증가했습니다. 자, 요게 무슨 특정, 무슨 특성이냐면요. 이제 더블유, 이제 번개 보호막을 딱 걸었을 때 번개가 이렇게 두 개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빙빙 돌잖아요. 이제 그게 비비면서 데미지가 증가했어요. 비비면서 데미지를 넣었는데 그게 데미지가 증가했는데 이제 결국 끝까지 다 봤을 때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다 가서 최대 데미지 왔을 때 최대 맥시멈 데미지는 똑같은데 예전에는 아주 가파르게 데미지가 증가했다면 지금은 서서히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레가르는 셉니다. 네, 레가르가 센 이유가 이것 때문에 센 게 아니에요. 물론 이 특성 때문에 딜이 엄청나게 좋아서 더 센 것도 있거든요. 근데 레가르가 진짜 센 이유는 이게 아니에요. 예. 레가르가 진짜 센 이유는 일단은 레가르 자체가 예전과는 다르게 기본적으로 특성 몇 개 찍어둔 상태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전의 레가르는 지금의 레가르처럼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특성을 몇 개 찍어둔 상태에서 다시 특성을 찍었어야 됐어요. 예를 들면은 뭐 약진이라든지 뭐 그런 특성들을 기본적으로 레가르가 달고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Q의 힐량 증가 이런 거. 그 상황에서 번개 보호막에 십오 퍼센트 보호막이 생겨서 레가르가 진짜 세진 겁니다. 근데 거기 진짜 세진 레가르에다가 몰려드는 폭풍이라는 정말 미치고 말도 안 되는 것에서 애가 정말로 매우 많이 진짜 세진 거예요. 근데 앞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정말로 매우 많이라고요. 거기서 이제 정말로는 빼고 매우 많이 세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레가르는 매우 많이 센 캐릭터입니다. 앞에 정말로는 뺐어요. 자, 이번 패치가 그 앞에 있는 정말로라는 거를 뺀 겁니다. 자, 아누바락 패치네요. 보호막이 증가합니다. 이제 보호막 기본이 이백사십이였는데 이백육십으로 변했다. 현재 아누바락의 생존 경우가 다소 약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이 짧은 보호막을 상향하여 아누바락만의 고유한 느낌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이번 변화로 인해 아누바락이 다양한 수준의 경계에서 두각을 보일 수 있는 전사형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개소리죠. 개소리입니다. 아누바락의 생존력은 다소 약한 편에 속합니다. 왜 생존율이 약하냐면요. 풍뎅이 칼질했고 궁극기 칼질했어요.
풍뎅이랑 궁극기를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칼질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칠십 퍼센트 정도 효율밖에 안 나와요. 그래놓고 무슨 재사용 대기시간 짧은 보호막을 상향해서 아누바락 고유, 아누바락만의 고유한 느낌이 뭔데요? 니들이 다 칼질해가지고 고유한 느낌이 사라졌잖아요, 아누바락이. 아누바락 할 바에는 이티씨하고, 아누바락 할 바에는 티디엘하고, 뭐 다 그렇게 돼버렸잖아요. 왜냐고요? 아누바락만의 고유한 느낌을 니들이 너프시켜서요. 그래놓고 보호막을 상향시켜줍니다. 찔끔. 그냥 이겁니다. 자, 블리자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번 변화로 인해 아누바락의 다양한 수준의 경기에서 두각을 보일 수 있도록. 자, 다양한 수준의 경기라는, 경기라는 거는 이제 하수, 중수, 고수, 초고수층에서도 다 쓰일 수 있게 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니들이 칼질해놓고 뭘 쓰라고 해요. 니들이 박살냈잖아요. 이, 이, 이겁니다. 아누바락을 니들이 박살내놓고 뭘 살리고 말고 자시고를 해요. 이 얘기예요. 아누바락은 보호막을 상향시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아누바락이 전사 중에서 체력이 엄청 낮고요. 그 다음에 그 다른 전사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하나도 없어요. 씨씨기가 엄청 센 것도 아니지. 뭐 팀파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광역 버프나 광역 디버프가 있는 것도 아니지. 강력한 initiating을 할 수도 없지. 뭐 생존력이 끝내주는 것도 아니지. 데미지가 끝내주는 것도 아니지. 이도 저도 이것도 저것도 그것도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또 그 얘기도 하실 거예요. 아누바락의 Q가 정말 좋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무라딘 Q도 좋아요. 그리고 무라딘 Q가 맞추기도 쉽습니다. 속도가 더 빨라서요. 투사체 속도가 훨씬 빨라서 맞추기가 더 쉬워요. 그리고 아누바락의 그 Q 스킬로 다섯 명 다 맞추면 그건 상대방이 잘못한 거죠. 아누바락은 Q고 W고 E고 뭐를 다 떠나서 애가 죽어서 쓸모가 없는 거예요. 와, 한타 시작했다라고 하면 아누바락은 죽어있어요. 궁극기를 키고 만에 자식고고 뭐가 어딨어요. 아누바락이 죽었는데. 근데 보호막 이거 지금 상향한다고 얘가 살겠어요? 기본적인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메커니즘이 사라졌는데, 풍뎅이를 통한 피수급이라든지 아니면 궁극기를 통한 피수급이 사라져버렸는데, 아누바락을 그 관짝에 넣어서 목을, 못을 박아서 애를 죽였으면 그냥 거기서 장례식만 치러요. 그걸 뭘 다시 관짝에서 꺼내서 부관 참시를 시켜서 다시 넣어. 잔인한 사람들아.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할 바에는 상향하지 말라고. 진짜 너무 심합니다 이거. 놀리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나지보, 아서스 뭐 이런 애들처럼 아예 패치를 하지 말던지. 어차피 안 쓰는데 사람들이 왜 아누바락을 패치 노트에 적혀서 야 그래도 우리가 아누바락을 패치해줬어, 안 쓴 니들이 잘못이야, 이것들이 뒤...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너무 흥분할 뻔했네. 예, 잠시만요. 너무 흥분할 뻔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번 누더기로 넘어가 보죠. 자, 누더기 뜯어먹기 마지막 한입 특성 적 처치 시 감소하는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오 초에서 십이 초로 감소합니다. 자, 누더기의 이 특성이 뭐냐면요. 이제 한입 뜯어먹잖아요. 그리고 그 뜯어먹은 대상이 삼 초 이내로 죽, 죽었을 때 이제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이제 이게 불지옥 신단 같은 장소, 이제 불지옥 신단에서 신단 오브젝트 촥 열렸을 때 그때 이 마지막 한 입을 통해서 막 계속 먹는 거예요. 왜냐면은 뜯어먹기를 썼을 때 최대 체력의 십오 퍼센트가 차거든요, 누더기가. 그러니까 계속 누더기가 먹는 거예요. 계속 피수급을 하는 거예요. 위, 바로 위에 있는 아노바락은 피수급이 안 돼서 먼저 죽어서 아무도 안 쓰는데 누더기는 계속 피수급이 돼서 살아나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불지옥 신단에서 누더기가 워낙 오피성으로 발휘가 되기 쉽다라고 생각해서 누더기를 이렇게 패치한 겁니다. 아, 이십 퍼센트, 예, 최대 체력이 이십 퍼센트. 예. 자, 그렇게 해준 겁니다. 예. 이제 더 심각한 사태가 발생하기 전에 이번 패치로 해당 특성을 소폭 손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 불지옥 신단에서 솔직히 제가 이렇게 뜯어먹는 누더기를 몇 번 봤거든요. 예, 토할 것 같더라고요. 죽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예, 근데, 어, 불지옥 신단을 제외하고 다른 맵에서는 딱히 그렇게 두각을 못 드러내거든요, 누더기 자체가. 그래서, 음, 이거는 적절하다라고 판단이 되지도 않고요. 부적절하다라고도 판단이 되지 않아요. 왜냐면 누더기 자체가 워낙 갈고리에 의지하는, 그러니까 파일럿의 피지컬에 의지하는 영웅이라, 어, 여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좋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좀 잘 모르겠습니다. 좀 애매해요. 자, 이렇게 자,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일자 아, 패치 노트 어, 대해서 분석을 좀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랑 다른 생각을 가지실 수, 가지실 수도 있고 저랑 동일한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아, 저는, 저는 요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존재해, 어, 분명히 계실 건데, 예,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 딴 건 모르겠고 리밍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가지실 것 같아요. 저랑 특히 다르게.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마인드입니다. 암살자를 저는 똑같은 스펙, 동일한 스펙으로 가는 건 싫어해요. 예를 들어서 켈타스의 살폭이 너무 세, 살폭을 너프하자라고 했을 때 저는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거는 켈타스 고유의 특징이잖아요. 제이나가 슬로우를 걸고 동창으로 피해를 주는 거, 켈타스가 불장난하는 거, 리밍의 원거리에서 보주 던져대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또 루나라의 독데미지 뭐 이런 게, 또 신경사납게 하는 루나라만의 특성, 그런 암살가들 나름대로의 영웅 나름대로의 특징, 특성, 뭐 이런 것들을 좀 안 버렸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뭐 전에 저번에서 또 노바 패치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아실 거예요. 노바를 사지를 다 찢어놨잖아요. 예, 그런 거 보면서 왠지 좀 불안합니다. 요런 식으로 칼질 몇 번 들어가면 솔직히 리밍도 노바 짝이 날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불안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물론 뭐 숫자 같은 거야 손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리밍이라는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그 특징, 그 특성은 좀 블리자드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다채로운 상황을 만들고 또 그런 게 또 게임의 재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리밍 하향안은 전 좀 별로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업데이트 노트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